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11월 2일입니다. 일요일 아침이고요. 최근 한 일주일 사이에 상당히 좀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바람도 굉장히 좀 오늘은 세차게 좀 불고 있고, 지금 생강을 좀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제 기억이 맞다면 이거는 지난 4월 하순경, 즉 25일경에 심었던 것으로 좀 기억을 하고 있는데, 그 당시 한 20쪽 정도 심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지금 수확할 수 있는 것은 한 5개에서 6개 정도 수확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세 뿌리를 좀 수확을 했는데, 보시면 걱정을 했었는데 그래도 남은 5, 6뿌리가 상당히 씨알이 굵게 지금 자라줬어요. 보시면 이렇게. 그래서 올 겨울 김장용으로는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김장을 하고 남은 생강이 있다 그러면 생강차나 또는 좀 보관해 놨다가 나머지 양념용으로 이렇게 활용할 계획입니다. 보시면 이렇게 한번 볼까요? 여기가 지금 생강인데요. 보시다시피 생강이 지금 거의 순이 지금 자라지가 않았어요. 이런 것들은 수확을 해봐도 거의 뭐 생강이 없다고 봐야 됩니다. 보시면 이렇게 이게 지금 4월 25일경에 심었던 씨생강인데, 씨생강이 지금 이렇게 지금 잘 <laughs> 보관 또는 저장이라 해야 될까요? 이렇게 지금 잘 이렇게 있고, 순만 이렇게 약간 자라고 있을 뿐이지 사실상 생강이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연글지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. 여기도 이제 그런 상황이죠. 한번 또 이것도 한번 파 볼까요? 네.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사실상 이런 것들은 이제 먹을 수 없는, 보시면 요게 이제 씨생강이고, 씨생강 옆에서 순이 나서 이렇게 이제 생강이 이제 굵어지는 것인데, 자라지가 않으니까 이런 현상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생강은 일단 순이 이렇게 크게 자라야 밑에 있는 이렇게 생강 씨알이 굵게 나온다. 그 정도 어떤 경험, 느낌 뭐 그런 게 올해는 이제 이렇게 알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세 뿌리가 남았는데, 이 세 뿌리는 지금 보면 다행히 좀 키가 한 60cm 가까이 좀 되니까 상당히 저 정도 씨알이 굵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요거는 수확을 해서 김장 때 양념용으로 쓰고, 좀 남은 것이 있다 그러면 생강차, 또 그리고 봄에 여름에.